여기 앉으시면 돼요.
우리 또 총무님이
아유, 세상에나 이거 황송스럽습니다.
우리 남편은 아니더라도 잘 좀 봐주세요.
다들 하고 있는데 없었어요.
그런데
감사합니다.
아 그런데 그 어르신한테 나도 당황했어. 이, 이, 이걸로 뭘, 뭐를 하냐고 물어보는데 저 어르신이 아유 뭐라고 그 머리가 내가 참 좋아. 국졸이라도 내가 머리가 얼마나 비상한데. 아이고 이거요 어디다 쓰냐면요. 김치 담잖아 김치. 김치 담으려면 이걸 해가지고 핫도그에다가 갈아가지고 그 김치 담는 게 어디 이게 얼른, 얼른 나오더라니까. 그 얼마나 머리가 좋아야. 근데 박수 쳐야 되네, 안 치시네. 아이고 마지못해 치시네, 마지못해. 아유 참말로 진짜.
뭐야, 고추 두 개 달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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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자, 노래나 생, 생, 생 라이브로 한번 갑시다. 엄마들 그거 알지? 죽장에 삭가 쓰고 그거 일 절 그대로 부르고 나는 내가 각설이 버전으로 내가 할게. 어? 똑 떨어져야 돼. 하나 둘 셋 넷. 죽장에 삭가이 쓰고 아바라방장 사사라삼 저저러 저절 궁다라지질장장 궁다라지질장장 흰고전 저저러전 구름배에 넘어로 넘어 가가라 가가린 개기개기 구구구 궁다라지질장장 궁다라지질장장 열두두루 대모 문가가라방 가가라방 예 가가라 걸시들 하이 하이 궁다라 지질장장 궁다라 지질장장. 아, 아 여기는 음을, 음을 너무 올렸나?
네, 여기까지 하고 있습니다.
떠나가는 각설이 짱! 아유 내가 거기 소리 높여가는 올라간 거는 내가 먹어버렸어 그냥. 아,
오늘 소금 좀 하게 생겼네. 돈도 줘야지 뭐. 나는 빈손으로 왔으니 못 주네.
죽장에 삭가 쓰고 한 번 더. 자, 엄마.
바지 하나 사다 주려고 먼저 저자 머리에다.
네, 여기까지 하고 있습니다.
죽장에 삭가 쓰고, 그렇지? 응. 나 또 나 내려야 내려야 되겠어.
네, 알콩달콩.
자, 너무 너무 내렸나? 너무 내렸어. 북장내 삿갓으로 강남산점이 따라다다다다 흰걸음 고개 넘어 가는 해리 누구냐. 하나 둘 셋 넷.
셋,
아이고 잠깐만요.
네.
아니 목소리 저 하나만도 못해야. 엄마들이 왜 여기 지금 한 백여 명이 계시는데.
열자를 빼고 두 자 앞으로 들어가니까 안 그래. 열두 대문 해야 되는 열이 옆으로 가버렸어. 잊어버렸어.
아, 내가 거기서 먹어버렸어.
그러니까 어, 그러니까 안 나와.
열두으로 된모 까바라밤 커바라밤 예 커바라 걸씨들 하이 하이 쿵따라 지질장장 쿵따라 지질장장 시한수로 떠나가는 강설이. 어메 이, 이.